영상 주제를 찾던 중 가까운 곳에 문화재가 있다 하여 이곳을 소개하기 위해 규정영당과 백련서재를 찾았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규정영당과 백련서재 입구를 알리는 비석부터 보겠습니다.
이 비는 한성부 판윤을 지내신 규정 신후제 선생의 생애를 기록한 그런 비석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오곡리에 어떻게 와서 정착을 하고 후학을 어떻게 양성을 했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을 자세하게 이렇게 기술한 것을 후손들이 이렇게 비를 세워서 공적을 기리고 있는 비석입니다.
아늑한 공간과 아름다운 처마를 볼 수 있는 규정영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영정은 신우재 선생 영정으로 신우재 선생님께서 청나라 사신으로 가셨다가 청나라에서 선물로 받아오신 것을 후손들이 이 영정을 보관하기 위해서 이 규정영각을 세우고 지금까지 이렇게 보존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충청북도 유형문화재 145호로 지정되어서 현재까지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조용한 마을과 인접해 잔잔한 매력을 가진 백련서재로 가보겠습니다.
백련서재는 신우재 선생께서 서사를 즐기시기 위해 지었고, 그 다음에 후학양성을 위해서 힘쓰셨고, 그리고 1945년까지 허씨라는 분이 서당을 운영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종중에서 시제를 지낸다든지 이러한 용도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규정영당과 백련서재를 살펴봤는데 작지만 신우재 선생의 역사를 잠시나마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신우재 선생이 청나라 사신으로 가셨을 때 청나라에서 백년과 이 영정을 받아, 아니, 말이 꼬인다. <laughs> 다시.
다시요.